일. 코스피 장중 삼천삼십삼 돌파. 삼 년 육 개월 만에 최고치. 코스피가 외국인 순매수에 힘입어 장중 삼천삼십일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반도체, 건설주 중심의 강세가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이. 카카오, 손자회사 상장 무산. 주가 하락세. 카카오 헬스케어의 상장 준비가 지연되며 카카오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성장성에 대한 우려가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삼. 현대차, 미국에서 수소트럭 사업 본격화. 현대차가 캘리포니아에서 수소전기트럭을 본격 운행하며 북미 수소 시장에 진출합니다. 친환경 상용차 시장 확대가 기대됩니다. 사. 하나은행, 기업 고객 대상 이에스지 컨설팅 확대. 하나은행이 중소기업 대상 이에스지 전략 수립 및 공시 컨설팅을 시작했습니다. 지속가능 경영을 위한 금융 지원도 함께 진행됩니다. 오. 서울 오피스 공실률 일 퍼센트대. 역대 최저. 서울 주요 권역 오피스 공실률이 일 점 팔 퍼센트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의 임차 수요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육. 이스타항공 자본잠식 상태에서 재매각 추진. 이스타항공이 완전자 본잠식 상태로 매각을 추진하면서 향후 항공운송 면허 유지 여부도 불투명해졌습니다. 시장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칠. 서울 아파트 매매가 이십 주 연속 상승. 서울 아파트 가격이 이십 주째 오름세를 보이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강남 삼 구와 가용성 지역의 상승폭이 두드러집니다. 팔. 공모주 시장 하반기 대어급 아이피오 대기 중. 에코프로머티리얼즈, 현대오일뱅크 등 대형 기업들이 하반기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이피오 시장이 다시 활기를 띨 것으로 보입니다.